자, 여기는 그 춘향이, 그 이몽룡이가, 이몽룡이가 그 강화도에 와서 어, 그 모든 걸 상 종류를 시켜놓고 한양으로 다시 돌아가는 길, 길, 그 춘향이가 아, 다 데리고 지금 한양으로 가- 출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. 자, 기, 기가 등등하죠. 자, 향단이도 좋아서 어쩔지를 몰라요. 자, 저 안에서 그 춘향이는 뭐라 했을까요? 왜, 왜 저 향단이를 불러서 얘기했을까요? 나는 이런 것 같습니다. 향단아, 나 이게 오광석이 오광이 넘쳐서 찰랑찰랑해 엉덩이가 다 젖고 있어. 어, 좀 비워줘. 그런 말 한 것 같습니다. 어. 자, 여기는 전부 다, 전부 다 지금 한 바퀴 뺑 돌아왔는데요. 예. 저, 저 보는 곳은 강화도나 강화도가 좀 낫겠죠. 낫겠는데 또 여기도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다 와도 아주 좋은 장면 많이 볼 것 같습니다. 저거에 저쪽에 그 보면은 침벽이 보이죠? 예, 저기는 그 옥, 옥, 옥사인데, 예, 향단이가 어, 갇혀, 갇혀 있던 저쪽은 어, 옥사하고 이제 월매가 월매가 얼마요 월매요 그게 아니고, 자, 제가 음, 돈 동전 몇 푼 주면서 아, 나 좀 들어가게 해라, 면회를 시켜줘라 그 뜻입니다. 그, 그런 곳입니다.